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저는 김신근 교수님 프로파일러 팀에서 담임을 맡고 있는 이진수라고 합니다. 아마 학원 현장 나오시기 전까지는 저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할 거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학원에서 무슨 일을 하고 있는지, 어, 여러분들에게 어떤 도움을 줄 수 있는지 저에 대해서 간단히 소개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온라인과 오프라인에서 담임을 맡고 있고, 현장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면 제가 교수님 수업 시작하시기 전에 어휘 테스트 및 출결 체크, 그 다음에 조회 등을 진행하고 있는데, 조회 시간에는 간단한 공지사항 및 학습 조언 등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학생 여러분들이 수업을 진행하는 동안 저는 행정 업무 및 결석자들 개별 연락을 취하고 있고, 수업 이후에는 개별 상담, 그리고 단어 관리가 필요한 학생은 단어 관리, 그 다음에 어휘 테스트를 통과하지 못한 학생들은 재시험을 보고 가는 형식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삼월부터는 프로파일러 보카 레벨 투 암기를 진행하는데, 어, 레벨 투 같은 경우에는 편입 기출 어휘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여러분들이 처음 보는 단어가 대부분일 것이고, 내용도 지엽적이고 양이 방대해서 여러분들이 가장 힘들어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어, 레벨 투부터는 제가 집중적으로 관리를 해드릴 거고, 어, 힘든 학생은 저와 함께 암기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잘 준비하고 있겠습니다. 어, 학습 관리도 중요하지만 여러분들 멘탈적인 관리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수시로 멘탈 상담도 진행하고 있고, 여러분들이 슬럼프가 올 때마다 저에게 와서 상담을 받고 잘 해결하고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제가 학원 현장에는 저녁 늦게까지 상주하고 있지만 그 시간 이후에 상담이 필요한 학생들을 위해서, 어, 카카오톡 채널을 통해, 어, 비대면 상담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가장 중요한 십일월 말쯤 진행하는 배치 상담입니다. 배치 상담을 하기 위해서 저는 월 일 회 이상 무조건 의무 상담을 진행하고 있고, 매월 진행하는 프로파일러 모의고사 점수 데이터를 기반으로 역대 합격자들의 프로파일러 모의고사 점수 데이터와 비교 분석해서 어, 신뢰도 높은 배치 상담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여러분들이 편입 원서 접수 일정에는 어, 원서 접수를 놓치지 않고 서류 제출 기간을 놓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제가 표로 한눈에 보기 쉽게 정리해서 학원 밴드나 단톡방, 그리고 네이버 카페 등을 통해서 공지를 해드리고 있고, 현장에서는 제가 조회 시간에 오늘 내일 진행하는 그리고 마감되는 어, 원서 접수 일정을 수시로 공지해 줌으로써 여러분들이 원서 접수 일정, 일정을 절대 놓치지 않도록 관리를 잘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제가 하는 역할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 앞으로 여러분들에게 어떤 도움을 줄 수 있는지에 대해서도 설명을 드렸습니다. 음, 그리고 저는 두 아이의 아빠이자 한 가정의 가장입니다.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저는 그 누구보다 책임감이 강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입니다.
학원 현장에서 저는 학생들의 이름을 일일이 다 기억을 하고 개인사까지 체크해서 여러분들이 공부하는데 불편함이 없도록 끝까지 책임을 지고 있습니다. 어, 저는 편입 출신이 아닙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떳떳하기 위해서 퇴근 이후에 편입 영어를 틈틈이 공부하고 있고 어, 편입 최신 정보를 수집을 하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의 학습 의지만 있다면 저를 믿고 끝까지 따라와 주세요. 어, 편입은 끝까지만 하면 무조건 합격할 수 있는 시험입니다. 어, 제가 제 모든 것을 걸고 여러분들의 합격만을 위해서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오 년도에는 여러분들이 주인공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